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전병서입니다. 어, 제가 오늘 드릴 얘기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그 중국의 경제가 어떻게 되냐가 참 중요한데, 오늘 그 리커창 총리가 양웨이 정부 업무보고에서 칠 퍼센트라고 이제 성장 목표를 얘기했다고 한국에서는 보도를 했지만, 사실 칠 퍼센트가 아니고 칠 퍼센트左右 해서 칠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입니다. 그래서 금년도 중국 경제 어떻게 볼래? 저는 S자 세 개로 봤습니다. 첫 번째는 세븐이고요. 두 번째는 실크고, 세 번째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오늘 드리려는 뭐 주제가 되겠습니다만은 그 중국 증시 그 날아다닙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이 갑자기 날라던 돼지가 땅에 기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볼 건지 한번 보고요. 마지막으로는 중국 증시 길게 봐서 어떻게 갈 건가를 얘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그 금년도 경제 뭐 원중 최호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S자 세 개입니다. 그래서 시진핑의 그 뉴노멀 신초앙타이가 뭐냐 그럴 때 지금 칠 퍼센트 성장하면 아마 한국 언론도 그랬고 중국 언론도 이십사 년 만에 최저 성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거 제가 볼 때는 중국의 칠 퍼센트 성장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칠 퍼센트 성장하면 중국이 큰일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천십오 년에 중국 지디피는 미국이 이천이 년 수준이고, 이때 이천이 년에 그 미국이 얼마나 성장했냐 그러면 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 지디피에서 하는 일, 그 중국의 비중이 십사 퍼센트인데 최근 이십 년 동안에 지투였던 일본이 전 세계 지디피의 십사 퍼센트를 차지했던 때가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그때 일본 경제 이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지원 지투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지금까지 역대는 성장해도 문제가 없는데 중국이 칠 퍼센트 성장하는데 문제 많을 거다, 하드 랜딩 할 거다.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좀 중국말로 开玩笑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중국이 그 그림으로 보면 십이 점 오 퍼센트 돼서 쭉 떨어져서 이천십이 년에 칠 퍼센트로 떨어져서 금년에 칠 퍼센트左右라고 하는 것은 칠 점 사도 될 수 있고 육 점 육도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칠 퍼센트 되면 큰일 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보는 것이 그 사이에 중국이 바뀐 게 뭐냐 그러면 삼 차 산업이 이 차 산업을 추월을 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중국은 지금 제조대국 중국이 아니라 서비스 대국 중국. 그래서 중국의 그 고용을 보면 십이 퍼센트 성장했던 이천구 년에 천백만 원을 고용했고 칠 점 사 퍼센트 성장한 이천십삼 년에 천삼백만, 작년에도 천삼백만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지금 삼 차 산업이 커지면서 고용 유발 효과가 커서 더 이상 성장률에 목을 매지 않는다. 그래서 과거에 중국이 원자바오 총리 십 년 동안에 죽어도 팔 퍼센트 하는 바빠 정책을 유지했던 가장 큰 이유는 중국의 일 년에 대학생 칠백만 명 졸업하는데 이 사람들 취업시키려면 과거에 보시면 중국의 지디피 일 퍼센트당 고용 유발 계수가 팔십만 연절입니다. 그래서 팔팔이 육십사, 팔 퍼센트는 성장해야 이제 소위 말하는 먹물 실업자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중국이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을 해서 삼 차 산업이 이 차 산업을 추월하면서 고용 유발 계수가 백사십오만으로 늘었습니다. 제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칠 퍼센트 성장한다고 하더라도 천만 명이 넘게 되고 이 육 퍼센트 간다고 해도 이게 이 구백만 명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중국은 오 퍼센트 해도 칠백만 원 커버를 하기 때문에 중국은 칠 퍼센트 오케이, 육 퍼센트 no problem, 오 퍼센트도 acceptable. 이게 이제 중국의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뉴노멀의 철저한 것 같고요. 그래서 중국은 십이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떨어졌으면서도 불구하고 최근 칠 퍼센트 단 한 번도 경기 부양책을 쓴 적이 없습니다. 이게 이제 리커창 총리의 어떻게 보면 생각인데 이 중국의 이 고용구조의 변화를 보지 않으면 중국 큰일 났다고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큰일 난 거 아닙니다. 오히려 중국의 이런 삼 차 산업의 구조 변화에 대응하지 못하는 아까 우리 지만수 박사님이 얘기하신 한국 제조업이 문제지 중국 문제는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이 두 번째 S는 뭐냐 그러면 그 One Belt One Road인데요. 그래서 중국이 지금 하고 있는 제가 볼 땐 기가 막힌 새로운 중국의 성장 전략은 바로 이 서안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유럽까지 가는 컨스탄티노플을 거쳐서 가는 이 육상 실크로드하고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나가는 과거에 명나라 때 정화장군이 만들었던 해상 실크로드를 두 개 새로이 건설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丝绸之路经济带 경제대 알씨에스지 海上丝绸之路 하는 대하와 루를 합쳐서 중국의 새로운 아마 작년 십일월 이후에 중국의 거의 매일 모든 신문에 나타나는 단어 하나 고르라 그러면 아마 시진핑 주석 이름하고 이따이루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중국이 지금 보면은 기가 막힌 이제 그 국가 업그레이드 전략인데 한국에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최대 고민을 세 개를 고르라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리커창 총리가 밤에도 잠이 안 오는 것은 중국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무슨 문제일 거냐? 돈입니다. 중국은 지금 매년 무역수지 흑자 포함해서 에프디아이를 같이 치면 사천억 불에서 오천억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위안화 절상 압력이 무지하게 강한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전 세계에서 환율 조작국 대표적인 거 두 개를 고르라고 그러면 저는 하나는 미국이고 또 하나는 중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의 무역수지 흑자가 오천억 불씩 늘어나는데도 불구하고 환율은 육 점 일오에서 육 점 이오 그 사이에서 계속 유지됩니다. 이유가 뭐냐? 비밀이 뭐냐? 아주 간단합니다. 복수통화 바스켓 제도를 쓰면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통화의 가중치를 공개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육 점 몇에서 맞추는 겁니다. 근데 어쨌거나 하여간 중국이 지금 무역수지 흑자 문제가 위안화 절상 압력을 해결해야 되는데 이 문제를 기가 막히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 중국의 또 하나의 큰 고민은 중국의 모든 제조업의 공급 과잉입니다.
그래서 세계 공장이었던 중국이 미국하고 유럽이 더 이상 소비를 안 늘리는 바람에 엄청난 문제가 생겼고 그게 부실, 또 은행의 부실, 공급 과잉 뭐 이렇게 가지만 요 문제를 원방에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툴이 바로 중국이 생각하는 일대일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국은 세계 공장이다 보니까 세계 원자재 블랙홀입니다. 그래서 원자재 수요가 엄청나게 큰데 이것이 어떻게 해결할 거냐가 굉장히 중국 경제에서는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이 시진핑 정부의 새로운 툴이 바로 일대일로인데 이게 보면 중국이 갖고 있는 외환보유고를 통해서 에스오씨 투자은행을 만들고 이 투자은행이 아까 보셨던 이 두 지역에 스물여섯 개 나라에 에스오씨 투자를 합니다. 근데 에스오씨 투자를 하면 고속철도, 고속도로, 항만 이걸 지어주는데 누가 짓냐 그러면 중국 기업이 가서 짓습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의 철도회사, 중국의 철강회사, 중국의 시멘트회사가 대박 나는 거죠. 작년 십일월 이후에 두 달 반 동안에 중국 주가가 육십삼 퍼센트를 폭등을 했습니다. 이유가 뭐냐? 바로 일대일로에 들어가는 철도 주식, 건설 주식, 그리고 증권주였습니다. 그리고 그럼 돈을 어떻게 받냐? 이 나라들은 돈이 없는데 돈은 바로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이 지역들이 석유, 구리, 철광석, 밀, 옥수수의 최대 산지입니다. 여기에, 여기에 이 에스오씨를 지어주고 거기서 짓는 방식이 뭐냐 그러면 비티비오티 방식입니다. 짓고 나서 이용료를 받아가지고 삼십 년 동안 받아가는 거죠. 근데 이 나라들은 외환보유고가 없기 때문에 중국이 하는 방법은 거기서 나는 원자재를 사오는 겁니다. 결국 이 얘기는 뭐냐 그러면 중국의 삼 대 고민 플러스 스물여섯 개 나라의 고민까지 다 해결해주는 새로운 국가 전략이자 어떻게 보면 중국판 마샬 플랜이라고 하지만 중국은 부인하지만 요게 중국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시진핑 정부의 중요한 두 번째 정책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얼마를 투자할 거냐가 뭐 여러 가지 가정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십 년 동안에 일조 오천에서 일조 육천억 불, 중국 외환보유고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세 번째는 서비스업인데요. 서비스업은 사실은 중국은 지금 제조대국 중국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제조대국 중국이라고 하는 이코노미스트는 이천십이 년 이전의 사람입니다. 지금 중국은 이천십이 년 하반기 이후에 삼 차 산업이 이 차 산업을 완전히 넘어섰습니다. 지금 중국은 제조대국 아니라 서비스 대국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성장률을 누가 맞히냐 그러면 요 빨간 색깔 삼 차 산업의 성장률이 중국의 성장률을 끌고 있고 제조업의 성장률은 이것이 현상 유지 겨우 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삼 차 산업의 키가 뭐냐 그러면 최근 아마 한 삼 년 동안 한국에서 중국 소비, 대중국 수출에서 사실은 뭐 속되게 얘기하면 꿀 빨았다고 하는 산업이 뭐냐면 초코파이, 바나나 우유, 남양분유 같은 겁니다. 입고 먹고 마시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작년부터 보면 중국의 우리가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아주 약합니다. 이유가 뭐냐? 리커창 정부 이 이 년 반 이후에 소비가 바뀌었습니다. 뭘로 바뀌었냐? 중국의 지금 소비는 정보 소비, 녹색 소비, 부동산 소비, 서비스 소비입니다. 입고 먹고 마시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을 놓고 보면 구매력 있는 세대들이 바로 사공오공들인데 지금 중국의 전체 인구의 사십육 퍼센트가 육십삼 년생 플러스 마이너스 칠 년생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성장하면서 필요한 인더스트리가 지금 중국의 고성장 산업. 중국이 지금 사치품의 세계 최대 소비처가 됐는데 사십 대가 되면 사치품을 사고 중국의 자동차 시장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중국이 이천삼백오십만 대 자동차를 사서 세계 일 등인데요. 미국이 천칠백만 대 정도, 한국이 지금까지 보급된 전체 자동차가 이천만 대인데 작년에 중국은 한국 전체 보급된 자동차보다 단 한 대 산 대가 삼백오십만 대가 더 많습니다. 그 다음 오십 대가 되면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이제 노후 대책 플러스 여행입니다. 그리고 제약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의 작년도 해외 관광객이 일억 천육백만 명, 그중에서 한국에 놀러 오신 분들이 육백십만 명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소득 수준을 놓고 보면 이천 불은 이것은 빈곤에든 밥 먹는데 헤매지만 이게 육천 불이 되면 드디어 옷 사입기 시작하는 거죠. 아까 우리 지만수 박사님이 얘기하셨지만 per capita income 만 불이 되면 드디어 소위 말하는 명품 소비의 가속화 시대가 등장합니다. 오억 명의 인구가 per capita income 만 불이 되면 중국은 드디어 바로 차 사는 것하고 명품 사는 것이 폭발을 합니다. 여기에 지금 한국의 기아차, 현대차 이제 여기서 대박 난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이 가는 그림을 보면 결국은 중국은 집 짓고 난 다음에 차를 사고 차를 사고 난 다음에 옷 사입고 옷 사입고 난 다음에 이제 먹거리의 고급화가 되는데 요것이 만족되면 그 다음번에 뭘 하냐 그러면 해외여행 가고 쇼핑하고 이제 성형수술하고 이제 빠친코 땡기는 요 소비가 어떻게 보면 세계적으로 흘러나오는 소비의 큰 패턴입니다. 지금 중국은 바로 요 단계가 이제 대성형이고 이 단계가 이게 스타트 라인에 있는데 거기에 해외여행 가는 사람이 일억 천육백만 명. 세계 소비시장을 중국의 일억 천육백만 명의 관광객이 다 바꿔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그 서비스업, 삼 차 산업에서 또 하나 봐야 될 서비스는 바로 제가 좀 시니컬하게 썼습니다만 한국이 정, 좀 정신을 집중해서 봐야 될 것은 벨트보다는 백에, 웹보다는 앱에 승부를 걸어야 된다. 그래서 한국, 그 아까 우리 지 박사님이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보면은 작년에 한국의 대중국 수출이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주식시장이 왜 이렇게 힘이 없냐? 대중국 수출 마이너스가 그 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을 놓고 보면 중국이 어떤 나라냐? 제조대국이 아니고 전 세계 최대의 모바일 대국입니다. 가입자가 십이억 팔천만 명, 미국의 삼 점 오 배. 그리고 인터넷 대국입니다. 육억 오천만 명, 미국의 이 점 오 배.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놓고 보면 아이티하고 자동차가 센 나라가 경제 활력이 가장 높습니다. 칠십 년대까지 미국, 팔십 년대 일본, 이천 년대 한국. 지금 전 세계 최대 아이티 시장, 최대 자동차 시장이 중국입니다. 중국의 아이티하고 자동차의 vitality가 제일 셉니다.
그래서 최근 십 년 동안 주가가 백 배 올라가는 종목 참 찾기 어려운데 중국은 있습니다. 탄센트가 백오십오 배가 올라갔고 우리 엘지전자 같은 하이얼이 열 배가 올라갔고요. 우리 하이마트 같은 수닝전기가 열일곱 배 올라갔고 전부 아이티 기업입니다. 그래서 부자 따라하면 돈 버는데 중국의 십 대 재벌들, 십 대 부자들의 업종을 보면 예전에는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전체 육, 칠 명이었지만 지금 작년에 보면 중국의 아이티 업종의 육 자동차가 둘, 부동산이 둘밖에 안 됩니다. 이것은 작년 상반기 기준이고 여기에 마윈이 들어가 버리면 아이티 업종 칠, 자동차가 둘, 부동산 하나입니다. 중국의 부자 따라하기에서 투자의 바람직한 방향은 뭐냐? 어디다가 포커싱해야 되냐? 그러면 바로 부자들이 얘기해주는 아이티하고 자동차. 그래서 중국 증시 잠깐 한번 보면 그 최근 두 달 반 동안에 육십 퍼센트 올라가고 여기서 좀 조정을 받습니다. 거래가 하루에 얼마가 됐냐 그러면 작년 십이월 오일 날은 단 하루 거래가 이백십육조 원 거래됐습니다. 한국이 지금 거래량 많다고 해서 팔 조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이게 왜 그런 거냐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중요한 변화 하나는 바로 쓰리지 핸드폰입니다. 이천육 년에 지수가 육천 갈 때는 핸드폰으로 주식 거래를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중국의 이 쓰리지, 포지 핸드폰이 사억 오천만 대가 넘습니다. 여기서부터 엄청난 트레이딩 볼륨이 됐고, 그러면 그 사이에 무슨 변화가 있었냐 그러면 중국의 계좌 개설 수가 팔천만 명에서 그 사이 이천칠 년에 칠 년 동안 일억 팔천만 명으로 일억 명이 더 늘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지디피가 그 사이에 칠 년 동안 두 배가 늘었고, 그리고 통화량은 세 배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중국 주가를 올린 큰 이제 그 의미가 있는 수치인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그 엠에스시아이 인덱스에 들어간다고 지금 그러는데 지금 전 세계의 지디피 비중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십사 퍼센트입니다. 근데 시가총액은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미국은 지디피 규모 이십삼 퍼센트에 시가총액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글로벌 포트폴리오 관리자 입장에서는 어디다가 더 비중을 늘려야 될 것은 명약관한 거죠. 그래서 지금 한국 경제하고 중국 경제를 잠깐 비교를 해보면 중국의 지금 이천십오 년은 per capita income 팔천 불은 한국의 구십삼 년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국이 칠 퍼센트 성장했던 적이 언제냐 그러면 중국하고 비슷한 성장률이 우리가 구십일, 이 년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per capita income 팔천 불, 그것은 지금 한국을 보면 구십삼 년 정도입니다. 그래서 구십이 년, 구십삼 년 요때가 이제 그 중국의 지금 시장하고 우리가 비슷한데, 그 사이에 중국은 구십 년 이후에 이십오 년 사이에 주가가 크게 여덟 번이 올라갔고 이번에 마지막 한번 아홉 번째 지금 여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 주가를 어떻게 볼래 그러는데 결국은 중국의 큰 변화는 바로 이건 것 같습니다. 이 녹색이 중국의 부동산 가격 월별 상승률인데 최근 십 년간 중국은 부동산 가격이 연평균 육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육 점 육 배 올라갔습니다. 근데 작년에 중국이 드디어 부동산 투기를 때려잡아서 부동산 가격을 마이너스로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요 지식의 기대수익, 피알의 역수인 주식의 기대수익률이 가장 높아졌고 요게 채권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지금 금융상품 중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나타내는 게 주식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 지금 돈이 몰린 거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 부동산에 들어갔던 돈하고 그림자 금융에 들어갔던 부동산 피에프 돈이 다 증시로 몰리는 것이 지금 중국 증시를 발전하는 가장 중요한 이제 힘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천십오 년에 보면 요게 이천오 년에 지수 육천 갈 때 그림인데 작년 십일월부터 그래프로 그려보면 참 묘하게도 이 이천육 년에 조정을 받았던 고점에서 지금 증시가 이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중국의 그 유망산업이 뭐냐 그러면 사실은 과거에는 우리가 이 전통산업 그리고 소비재 산업, 입고 먹고 마시고 하는 거지만 중국의 새로운 성장산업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게 아니라 지금 이런 산업들입니다. 그래서 소비도 의료, 건강, 첨단 서비스 이쪽이고요. 특히 지금 그 도시화하고 일대일로 서비스 때문에 중국의 지금 유망산업은 물류, 철도교통, 방산, 우주, 항공, 정보 서비스, 뭐 그리고 지금 중국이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티 때문에 정보보안, 그리고 지금 양회이 때도 문제가 됐습니다만은 그 환경 문제, 환경보호 이런 인더스트리들이 중국의 유망산업이고, 최근에 중국 주가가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놓고 보면 방, 방산 주가 그리고 환경보호 주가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속등을 합니다. 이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중국의 경제정책의 변화하고 사회의 변화를 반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지금 금년도 유월 달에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결정이 되고요. 그리고 아마 칠월, 팔월에 지금 오늘 나온 얘기는 아이피오는 아마 지금 지금까지 했던 심사제에서 등록제로 바꾸게 되는데 요거는 아마 시월부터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상해 말고 심천거래소까지 같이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선강통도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으로서는 중국이 굉장히 유명한 투자 대상이지만 한국으로서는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은 중국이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되게 되면은 지금 중국이 만약에 다 편입된다 그러면 엠에스시아이 에머징 마켓에서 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고 엠에스시아이 에머징 마켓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한국의 비중이 줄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놓고 보면 중국의 엠에스시아이 인덱스의 편입을 좀 피하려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우리도 우리가 가진 금융자산의 일부를 중국으로 편입시키는 것이 상대적으로 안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의 저런 매력 말고도 어떻게 보면 시장의 수급 차원에서도 이제는 한국이 중국 금융자산을 일정한 부분만큼 이 편입을 해야 되는 시대가 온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